야, 한 번만 말한다. 꺼져.
꺼져!
우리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어요. I got no time for you, baby.
누가 가장 예담이를 많이 놀리나요?
그냥 모든 게 다 짜증나.
어, 궁금한데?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원팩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원팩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원팩트의 막내 예담 비타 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팩트의 리더 퍼포먼스 담당 종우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원팩트의 비주얼 그리고 공식 떡냥이 성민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원팩트의 프로듀서 규니 규니 염태균이 태그입니다.
예. 기운이기니 염태기니.
방금 사실 오 분 전에 만든 애칭이에요. Yes, sir.
네, 저희 팀명 공식 설명 담당이 한 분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무지게 해주세요.
아, 너무 오랜만이긴 한데, 네. 아, 선생님입니다. 네. 또, 네, 원팩트 또, 네, 기운이 딱 담긴 저희 소개 멘트라서 해보겠습니다.
네, 원래 서서 해, 해야 돼요.
바로 하겠습니다. 하나로 모여 큰 임팩트를 선사한다. 십일월 삼십일 데뷔했습니다. 유월 칠일 컴백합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주셨으면 꺼져! <laughs> 나한테로 우리 원팩트로 꺼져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뭔 소리야?
꺼져! 나한테로.
칠 개월 만에 컴백한 원팩트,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일월부터 삼월까지 하나 투어라는 일본에서 제프 투어를 다녀왔고, 그리고 이제 바로 앨범 준비를 하다가 좀 더 준비하자, 좀 더 준비하자, 좀 더 준비하자 하다가 이렇게 좀 길어지게 됐지만, 그래도 팬분들이 기다려주신 만큼 더 좋은 퀄리티와 좋은 모습들로 돌아왔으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앨범과 타이틀곡 소개해주세요.
네, 저희의 이번 앨범 제목은 Paradox고요. Paradox는 총 세 곡을 포함하고 있고, Paradox의 타이틀곡은 꺼져라는 곡입니다.
야, 한 번만 말한다.
꺼져는 이제 억눌려진 그 현실에 대한 어, 메시지를 담은 곡이고, 곡 제목만큼 되게 강렬하고 우린 관심 없어, 다 꺼져, 이런 vibe입니다.
이번 타이틀곡에 킬링 포인트가 있다면?
어, 너무 많은데?
아, 그
아무래도 이제 곡 제목이 그 흔한 제목이 아니다 보니까 사비에 첫 들어갈 때 좀 정적이 있다가 야, 한 번만 말한다, 꺼져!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비트 체인지도 확 되고 분위기도 확 변하고, 그래서 그 부분이 저는 일단은 일 순위 킬링 포인트라 생각하고, 이거는 예담이가 한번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제 생각이지만, 그리고 제 생각이지만
아니, 네 생각을 말하지 말고 보여달라고.
아, 보여달라고요? 아, 네.
보, 보여주세요.
아, 네.
꺼져.
하나, 둘, 셋!
꺼져, 꺼져.
꺼져. 꺼져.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포인트 안무입니다. 아, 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맨 마지막 파트.
그러니까 본인 파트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파트.
네, 자기 파트.
아니, 거기도 킬링 포인트긴 해.
어, 맞아요. 맞긴 해. 약간 좀 윽박 지르는 듯한.
네. 네, 저는 그렇게 막 이렇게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제일 킬링 포인트 같습니다.
Seven, eight.
<laughs> 노래 왜 안 해, 노래 왜 안 해.
꺼져! 네, 이거입니다.
너, 너무 좋아요.
여전히 믿을 사람 하나 없고 시간이 지날수록 난
원팩트로서 언젠가는 꼭 이 무대에 서보고 싶다 하는 무대가 있나요?
저는 있습니다.
뭐예요?
저는 마마를
어...
꼭.
마마.
제가 사실 연말 시상식 무대를 보고 계속 생각나고 막 계속 찾아서 막 계속 봤던 거 또 보고 봤던 거 또 보고 막 이럴 정도로 그런 임팩트 있는 무대를 하고 싶고, 그런 무대를 통해서 저 같은 사람에게 영향도 줄 수 있고, 그러니까 뭔가 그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연말 시상식 무대를 꼭 나가보고 싶습니다.
음.
어, 가장 말을 안 듣는 멤버는 누구인가요?
이건
네, 이거는 그 하나 둘 셋 하고 지목을 하겠습니다. 다 같이. 다 같이 할게요. 모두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laughs> 네,
저, 저 사람?
아, 저, 저 사람이?
네.
Hey Jay!
저쪽에 그 이제 저쪽에 계신 분이 너무 제가 사랑하고 아끼는 동생이지만 이제 말을 좀 안 듣긴 해요.
말이 좀 안 듣긴 해.
말썽꾸러기예요. 짱구야, 짱구.
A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 아, 좀 해라 해라 해도 안 하다가 아 그래 하지 마 하면 그때 해. 약간 하라고 하면 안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는 약간 청개구리 스타일이 좀 다분하지 않나.
그러니까 할 생각인데 그 하, 내가 정해놓은 할 시간이 아니었던 거야.
일부러 그러는 거야 그냥. 그래서 어제 설거지 왜 안 해왔어요?
할 시간이 아니었던 거야. 할 시간이 아니었던 거야.
이번 앨범의 곡들을 표정으로 표현해주세요.
표정으로요?
쓰리, 투, 원, 꺼져.
꺼져.
음.
어때요?
근데 아니 좀 좀 귀, 귀여?
좀 꺼져 같아요? 자, 다음 곡 할게요.
<laughs>
자, 마침표.
하나, 쓰리.
마침표.
어, 마침표는
마침표.
하나,
마침표는 그, 그, 그때 촬영할 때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쓰리, 투, 원.
투, 원. 오, 이런 건 잘해요.
음, 아련하다.
네.
네, 마지막 DEJAVU.
네, 좀 어렵다. 이거 좀 어렵다. 예, 너가 설명해줘. 어떤 느낌인지.
딥한 느낌이죠. <laughs> 아니 뭐 더 설명할 게 있나?
<laughs> 너무 어렵잖아요.
딥한 느낌, 오케이.
쓰리, 투, 원. 음.
와, 딥하다. 와.
예담 씨가 성민 씨한테 표정 연기를 배웠다고 했잖아요.
어, 또 청출어람이 될지 한번.
아. <laughs>
꺼져부터 하나, 둘, 셋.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한 거예요?
네, 했습니다.
한 거예요?
마침표.
오케이, 오케이. 마침표.
네, 마침표.
하나, 둘, 셋.
그냥 뭐 손동작이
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화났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해봐.
DEJAVU DEJAVU
DEJAVU.
하나, 둘, 셋. 어.
이해해주세요.
데자뷰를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대자, 아, 표현해보세요, 형이.
아,
쓰리, 투, 원. 꺼져, 쓰리, 꺼져, 쓰리, 투, 원.
자, 꺼져, 꺼져, 꺼져. 쓰리, 투, 원.
마침표, 쓰리, 투, 원.
마침표, 맞아. 투, 원.
뭐야, 이게?
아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로.
다 똑같잖아요.
원곡자가 이렇게 했다면 맞는 거야.
근데 태균이가 만든 거니까.
그럼.
주로 작곡할 때 어떤 것에서 영감을 얻나요?
엄청 랜덤한 것 같아요. 영감을 되게 억지로 끌어내기도 하고 그 키워드를 통해서 곡을 만든 경우도 있고, 작업실에서 저는 스피커를 터놓, 틀어놓고 막 아무 단어나 계속 뱉어요. 뱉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꺼져! 이랬는데 그게 되게 제 스스로한테 꽂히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꺼져라는 단어를 한 이후로 뭔가 다른 단어를 대신했을 때 꺼져만큼 그 타격이 없는 것 같아서 뭐 그런 식으로 영감을 많이 떠올리는 것 같아요. 그냥
형들 중에 누가 가장 예담이를 많이 놀리나요?
어우, 논리.
이건 진짜 찐으로 가자.
근데 모든 걸 포괄적으로 다 포함해가지고 얘가 제일 나를 괴롭힌다.
우리 셋 다 비슷한 것 같아.
좀 적당히 했으면 좋겠다.
에이, 아니지.
근데 약간 진짜 아, 그만 놀렸으면 좋겠다.
뒤끝 없이.
아, 뒤끝 없이 우리 뭘 안 할게.
진짜, 진짜 얘는 그만했으면 좋겠다.
그냥 딱 이름 말하고 넘어가는 걸로.
두 분께 야자타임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세요?
야, 진짜 할 말 너무 많거든, 진짜. 어?
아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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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해봐.
너, 너, 너 일 등이거든.
완전 일 등 너무 궁금하다.
너 진짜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나 조만간 어떻게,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조만간 어떻게 할 건데.
조만간 뭐.
조만간 어떻게는 할 수는 없겠지만 내가 벼르고 있다. 어.
아, 근데 그 사람이 뭘 제일 짜증나게 했었어요? 어떤 부분에서?
그냥, 그냥 모든 게 다 짜증나.
어, 궁금한데?
그냥 모든 게 다 짜증나.
어, 궁금한데?
좀 무서, 무서운데요? 형 사랑해요. 죄송합니다.
원팩트에게 입덕해야 하는 이유를 알려주세요.
원팩트는 되게 유일무이한 그룹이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우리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어요. 컴백할 때마다 새로운 걸 하자 주의거든요. 함께 하면은 뭔가 조금 즐거운 좀 그런 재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오늘 저희가 팬바타에 출연해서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게 되었는데요. 재밌는 시간을 또 보낸 것 같아서 너무 유익하고 다음 뭔가 컴백 때도 또 찍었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원팩트였습니다.
원팩트였습니다. 안녕.
가라.
팬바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I got no time for you, baby. 눈앞에서 꺼져. 내가 등장할 때 너네 무대 불이 꺼져. 그냥 죄다 제발 꺼져. 관심 없어 꺼져.